이제 의사 선생님이 와서 지금 환상통 있으시니까 내가 한번 치료를 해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팔 한번 더 잘라보는 거죠. 지금 아파요? 아프지. 어떻게 그게 좋아지겠어요? 당연히 아프지. 아픕니다. 그래요? 그럴 리가 없는데? 또 한번 잘라봐요. 아파요? 아픕니다. 그래서 또 한번 잘라봐요. 그래서 아파요? 아니, 안 아픕니다. <laughs> 박사님 같은 뇌과학자들이 우리가 지금까지 했던 치료 잘못된 것 같다.
안녕하세요. 네네네네. 오늘도 닥터 프렌즈의 낙준쌤과 함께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의학의 역사에 대해서 제가 책을 써가지고 사실 홍보하러 <laughs> 이렇게 나오게 됐습니다.
<laughs> 아, 근데 책이 진짜 재밌어요. 뇌와 관련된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 하다가 오늘 찾은 주제가 환상통입니다.
네, 환상통, 팬텀 페인이죠.
그러니까 환상통은 내가 예를 들어서 팔이 잘려서 팔이 없는데도 없는 팔에서 고통이 온다.
그쵸, 그런 거죠.
이걸 대표적인 환상통으로 보는 거죠.
네네. 근데 사실 이게 절단 당시에 통증을 내가 얼마나 느꼈느냐랑 굉장히 연관이 있어요. 이 팬텀 페인이라는 게 지금 이제 의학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당뇨발이다, 그래서 절단을 해야 된다라는 경우에는 전신마취를 해서 제거하잖아요.
오.
그런 경우에는 거의 안 생깁니다. 왜냐면 내가 이 통증을 느끼지 않았으니까. 반대로 말하면 내가 마취가 없고 온전히 절단되는 통증을 느꼈다, 이런 경우에는 90% 이상 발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엄청 높은 확률로 발생해요.
타짜 같은 영화 자주 나오죠. 이 조폭들이 손가락 내놔!
<laughs>
이러면 이제 탁 잘랐다. 거의 90% 이상이 그 이후에 계속 환상통이 있을 거란 얘기네요.
그쵸. 조폭들은 계속 이게 있을 수 있죠. 실제로 그 내부자들 보면은 이병헌이 이거 잘리잖아요. 그러고 나서 뭐 비만 오면 어떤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게 경미한 형태의 이제 환상통이라고 할 수 있죠.
비만 오면 아프다.
엄밀히 말하면은 환상통이라는 명칭을 쓴 거는 굉장히 최근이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이제 추론을 해보는 거거든요. 이런 기록이 있어요. 아마 인간은 첫 절단 사고가 발생했을 때부터 환상통이 있었을 거다. 아마 고대 사회에서도 그때는 부상이 지금보다 훨씬 빈번했을 테니까 있지 않았을까? 라고 저희가 이제 추론을 해볼 수 있죠.
고대에는 이렇게 다치거나 해서 내 몸의 일부가 절단되는 사건들이 꽤 많았을 텐데 이 사람들은 이걸 어떠한 방식으로 치료하거나 아니면 이 아픔을 이기려고 했을까요?
그쵸, 그쵸. 이게 어떤 식으로 인지되었을까? 예를 들어서 저희 둘이 이제 같은 부족 사람이에요. 아무래도 이제 동선 형님이 저보다 덩치도 크고 하니까 조금 더 우수한 사냥꾼입니다. 같이 나갔어요. 창 들고 둘이 나갔어. 앞에 보니까 곰이 있어요. 저거 잡으면은 우리 부족 한 일주일 걱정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보통 저 같은 사람보다는 네, 박사님 먼저 나가실 거 아니에요?
제가 먼저 나가겠죠. 네.
나갔어. 그래서 용감하게 싸웠는데 그날따라 조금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여기가 잘렸습니다. 돌아와가지고 여기 불로 어떻게 대충 태워가지고 지혈한 다음에 아파서 누워있어요.
네.
근데 우리가 이제 곰고기로 먹이고 막 성심성의껏 이렇게 간호를 했을 거 아니에요.
네.
좋아진 것 같아. 자꾸 이상한 말을 하는 거예요. 나 왼쪽 팔이 아파. 왼쪽 팔이 없는데? <laughs> 왼쪽 팔이 아프다고? 이상하네. 왜 거기가 아플까? 그래서 이제 계속 근데 왼쪽 팔이 아프대. 저도 이제 족장님한테 가겠죠. 족장님 이상한 소리 합니다. 왼쪽 팔이 아프다고 합니다.
이거 귀신 쓰였나 보다. 곰귀신이 씌었나 보다. 왜냐면 환상통이라는 개념이 아예 없는 시대니까.
아, 이 곰의 악령이 나를 쫓아와서 나에게 복수를 하는구나.
예. 곰을 죽일 때 눈이 마주쳤거나 했으면은 아무래도 개가 들어왔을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주사님 저도 이상합니다.
음,
저 어떻게 좀 해주세요. 그러면 보통 개두술을 합니다.
개두술? 네?
머리를 열어서 이제 곰의 귀신이 나가기를 기원하는 거죠.
안 아파요. 괜찮아요. 자, 괜찮으신 것 같아요.
아니 이제 안 믿죠. <laughs> 돌칼 갈아가지고 이제 제가 옆에서 이렇게 도와가지고 아 우리 형님 어떡해 이러면서 해가지고 하면 보통 그러면은 절반 이상은 죽었겠죠.
어, 어, 어. 아,
아 악령이 너무 세네. 그래서 환상통은 아마도 개두술로 치료했을 거다.
네.
그래서 그런 식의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오.
치료라기보다는 그냥 뭔가 한 거죠.
근데 내 생각엔 이래. 아프다고 아프다고 해가지고 개두술 당한 다음에는 <laughs> 아파도 아프다고 못하는 거야.
<laughs> 살아남았으면 참아야죠.
오, 잘 나았어요. 이걸 또 한 번 당할 수는 없지. 완벽하게 치료됐습니다. 막 이런.
아픈 거 아니야?
<laughs> 그쵸.
한 번 더 할까? 그러면 아, 그랬겠죠 아마.
갑자기 납득이 됐습니다.
100% 완치.
네, 100% 완치.
<laughs> 중세가 열리면 중세는 이제 종교의 시대잖아요. 사실 기독교 세계관에 이렇게 딱 지배를 받는 시대잖아요. 그 당시에는 고통은 신이 내리는 벌입니다. 사실.
아,
너가 뭔가 죄를 졌기 때문에 아픈 거죠. 당시에는 이제 뭐 산통이라고 하는데 산모가 아이를 낳는 게 성경에 써 있잖아요.
원죄 때문이라고 하나요?
원죄 때문에 너가 아이를 낳을 때 고통을 할 거다. 그래서 16세기에 어떤 산모가 아이를 낳을 때 너무 아파서 나 진통제 좀 주세요 라는 말을 했다고 너는 원죄로 인한 통증을 거부하려고 했다. 그래서 화형당합니다, 이 사람이. 그 정도로 엄격한 체계 아래 있던 세계이기 때문에 그런 시대 안에서 환상통은 어지간히 잘못하지 않고서는 쟤는 팔이 없는데 팔이 아프다고 하네? 저건 진짜 신이 벌을 내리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본인도 근데 기독교적인 그 믿음이 있으니까 아, 내가 죄진 게 뭐가 있지 하고 깊숙이 묵상을 해보면 스스로 생각해도 내가 뭔가 엄청난 죄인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것 때문에 이제 수도원에 들어가서 수도승이 된다든지 혹은 뭐 자기를 이제 채찍질을 한다든지 이런 식의 기록들이 있어요.
음.
그래서 중세에는 오히려 환상통을 치료하려고 시도했던 기록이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인정을 안 하거나 이건 신의 벌이다 라고 여기던 시절이었던 거죠, 중세는. 이제 신의 시대가 점점 저물어가면서 신의 벌이라는 의견은 점점 줄고요. 이건 정신적인 문제다, 실존하는 통증이 아니다 라는 게 중세 말엽 르네상스가 되면서 역전이 돼서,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는 의사들이 믿질 않죠. 어떻게 아파? 또 합리적인 추론이 안 되냐? 약간 이런 거죠.
와, 네, 네.
과학적이지 않아 보이니까 비과학적인 말이 되는 거죠. 점점 그렇게. 환상통은 실존하지 않는다.
음, 실제로 아픈 사람들은 계속 있었을 테니까 이 환상통을 가진 환자들이 1차, 2차 세계대전을 겪으면서 엄청나게 많이 쏟아져 나오지 않았을까요?
그렇죠. 그 전에 다행히 남북전쟁이 터집니다. 1861년에 터지죠. 사실 이전에 이미 유럽에서는 조지프 리스터라는 분이 소독의 개념을 확립을 했고, 나이팅게일이 이제 그걸 크림 전쟁에서 도입을 해가지고 많이 살리잖아요.
근데 이때만 해도 통신이 발전을 못하니까 유럽 본토에서는 그런 식으로 이미 발전을 했는데 이 개념이 아직 미국에는 못 간 거죠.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미국이 제일 선진국이지만 사실 이 당시에는 이제 미국이 약간 이류열강 느낌이니까 여기는 이제 아직은 후진적인 의료 체계를 가지고 있었거든요.
음, 음,
남북전쟁 당시에 이제 막사를 묘사한 걸 보면은 각종 오물, 쓰레기, 똥오줌 이런 것들이 그냥 내 옆에 있어요.
음.
설사병 돌면은 의사 선생님이 제 변을 이렇게 보고 한 내일까지는 싸겠는데?
어.
뭐 좀 참아요? 그리고 이제 그 손 그대로 와서 여기 팔 상처를 만져봐요. 괜찮아요? 이러면서 <laughs> 그러면 이제 여기 썩겠죠.
냄새.
결국에는 절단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잘라야 되는데 이 당시에 발생한 절단 수술이 3만 명이 넘습니다.
상처, 와, 남북전쟁에만.
남북전쟁에서만. 그리고 이 사람들이 대부분 환상통을 겪게 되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거는 실존하지 않을 수 없는 거예요.
더 궁금한 거는 그 당시 절단은 톱 같은 걸로 했나요? 도끼 같은 걸로 했나요? 어떤, 네.
근데 이 당시 절단이 지금보다 훨씬 빨랐습니다.
음,
왜냐면은 이 바로 직전에까지는 마취가 없었잖아요.
음,
그 당시 최고의 명의는 이 사람의 통증을 최대한 짧게 해주는 거예요.
음.
빨리 자르면 빨리 자를수록 통증이 적겠죠. 그래서 칼 자체가 약간 이렇게 갈고리 모양으로 생겨가지고 여기를 걸고 당기면은 그럼 여기 이제 뼈가 드러나면은 그 톱으로 잘라서 하는 절차죠.
단달검. 아,
보통 수술이 5분 이렇게 걸렸다고 해요.
엄청 비명 지를 텐데. 장정들이 누르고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럼요. 그래서 그 당시 명의들의 묘사를 보면은 보통 평균 키 160 정도 되는 시절에 180 넘고 덩치가 좋은 의사들이.
나는 의사를 했어야 되겠네.
그쵸. 이제 나 같은 사람이 이제 발버둥 쳐도 사실 박사님이 누르면 뭐 하다가 잘릴 거 아니에요. 몇 명 잡으면 뭐 내가 어떻게 해. 이제 환상통 환자가 그런 식으로 너무 많이 발생을 하니까 이거 있는 거였네.
와우.
그럼 이제 치료를 해야 되는데 어떤 식으로 치료를 해야 될까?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고민이 시작되는 거예요. 유럽에서 이거는 이론이 다시 나오는데 또 그때 이미 신경의 존재는 알고 있었거든요. 이게 다치면 끝이 뭉툭하게 자라잖아. 뭉툭하게 되면 이 끝에 신경 삭이 이상하게 자라서 얘가 통증을 일으키는 것 같아. 얘를 잘라보자.
아,
그러니까 여기까지 자르는 환자였으면 팔 한 번 더 잘라보는 거죠.
어.
이제 의사 선생님이 와서 지금 환상통 있으시니까 내가 한번 치료를 해볼 테니까 한번 보세요. 그리고 여기까지 잘랐어요. 지금 아파요? 아프지. 그래요? 그럴 리가 없는데? 또 한번 잘라봐요. 아파요? 아픕니다. 그래서 또 한번 잘라봐요. 그래서 아파요? 이제 안 아픕니다. <laughs> 이제 그만하세요.
안 아파.
100% 치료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19세기 말 20세기 초반까지는 이제 그런 치료를 했었죠, 사실.
<laughs> 사실 제가 뇌과학이라는 학문을 발견하게 되고 이 전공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는데 되게 큰 영향을 줬던 책이 있어요. Phantoms in the Brain이라고. 그 책 안에 이 환상통을 뇌과학적으로 해결한 이야기가 나와요.
그 라마찬드라라는 분이 거울 치료라는 걸 만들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된 거죠?
네네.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내가 팔이 없는데 여기서 아픔을 느낀다.
자세히. 그쵸, 그쵸.
팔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던 장소에서 뇌로 계속 신호는 보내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거랑 제일 비슷한 게 있어요, 사실. 이명.
저는 이명.
청력이 여기까지 듣던 게 난청이 발생하면서 이만큼의 내 감각을 상실한 거잖아요, 사실.
음,
그럼 머리에서는 어? 나 여기까지 들었었는데? 왜 소리 안 들어오지?
음,
그러면서 소리를 만듭니다.
이게 이명이에요. 그거를 이제 환상통으로 가져오면은 그만큼의 통증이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사실.
손이 있다면, 그래서 손이 지금 쥐가 난 것처럼 막 이렇게 꽉 경직되어 있다라고 하면은, 자, 환자분 손을 풀어보세요. 자, 손가락 하나 푸는 연습, 푸는 연습 해가지고 이 방향으로 계속 신호가 가고 있으면 그 반대 방향으로 풀어줄 수 있게 내가 연습을 시켜주면서 어느 특정 자극이 오고 있는 거에 반대 방향으로 신호가 오도록 유도를 할 거잖아요. 문제는 손이 없으니까 이걸 할 수가 없고 나는 막 웅크러들고 꽉 경직된 것처럼 아프다라고 하면은, 잠깐만, 이게 실제로 손에서 오는 신호가 아니라 내가 시각적으로 이걸 풀어주는 피드백을 주면 어떻게 될까?
손이 없죠.
거울 치료라고 하는 게 네 손은 없지만 반대쪽 손을 놓으면은 없는 손이 있는 것처럼 내가 거울로 보고 없는 오른손이 보이게 만들 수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러면은 지금 없는 오른손이 어떤 느낌입니까? 그럼 이 사람이 막 이렇게 꽉 잡고 있어요. 자, 이제 이 손을 한번 풀어보세요. 스트레칭, 스트레칭 하면은 내 눈으로 보면은 없던 손이지만 내 손을 제어할 수 있는 것처럼 내가 피드백을 줄 수 있게 되니까 실제로 내 손이 아닌 반대쪽에 있는 왼손으로 시각적 자극을 주면서 환상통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치료할 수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됐죠.
풀도 있구나. 패러다임이 많이 바뀌었죠, 사실.
그 예전에 이걸 가지고도 환상통처럼 실제로 아플 리가 없어 라고 했던 게 이제 마음의 아픔.
아,
사랑하는 사람이 떠나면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근데 그걸 아프다고 안 봤었는데 되게 기념비적인 연구가 피지컬 페인하고 소셜 페인을 비교를 했는데 사회적 고통이라는 게 물리적 고통과 분리되지 않고 뇌의 입장에 있어서는 두 가지를 다 고통으로 느낀다라고 하는 것이 최근에 있었던 패러다임 변화예요.
그러네요. 생각을 못 해봤는데.
그래서 통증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몸에는 아무런 자극이 없는데 뇌 안에서만 아프다라고 느끼는 종류의 아픔들도 존재하고, 몸이 아픈데도 또 반대로 그 통증을 다 그냥 억누르는 걸 계속 하다 보면은 실제로 이분이 되게 아프신데도 본인은 아프다는 표현을 하지 않는 경우들이 많은데 우리나라가 후자가 좀 많죠.
그쵸, 그쵸. 그럴 수 있죠. 좀 그렇죠. 우리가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코 수술하면은 거즈 넣고 빼는 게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거즈 많이 넣어요. 거의 주먹만큼 들어가요, 한 코에. 한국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잘 참습니다. 저희 병원에 미군들도 많이 오거든요. 키 190, 100kg 이런 분들 둘이 와요. 한 명은 이제 환자 전우. 한 번 이렇게 하면 막 oh man! 막 이러면서 막 너무 이만한 사람이 막 옆에서 막 전우가 막 손 잡아주고 막 do something 하는데 뭘 어떻게 해 내가 거기서 옆에 애 빼고 있는 애도 다 빼고 있는데 그래서
코 거즈 빼고 있는데. 왜 물리적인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을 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추론은 이거예요. 우리가 경험하는 고통 중에 물리적 고통보다 사회적 고통이 훨씬 큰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야근을 한다, 당직을 며칠 연속 쓴다. 그것도 당연히 신체적 고통이고 물리적 고통이지만 나 말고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다 하는 거고, 내가 빠지면 또 다른 누군가가 나 대신 당직을 서야 되는데 그 사람이 아프게 하는 건데 내가 나쁜 놈이 되느니 차라리 몸이 힘든 게 낫지
그런 것도 있고 약간 폐를 끼치기 싫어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실 의사 입장에서는 아프다 그러면 그냥 약 주는 게 별거 아니고 오히려 그게 더 편하거든요. 뭔가 그 번거롭게 하지 않겠다? 약간 그런 느낌. 왜냐면 나이 드신 분들이 더 그래요.
아,
문화적인 차이 때문이 아닐까. 왜냐면 이게 뭐 신체적인 차이가 막 있을 것 같지는 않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 문화적인 차이가 제가 볼 때는 사회적인 부분이 우리에게 훨씬 크게 작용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신체적 고통을 상대적으로 그 사회적 고통을 겪지 않기 위해서 감수하는 경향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게 통증에 대해서 얘기하니까 그 할 말이 되게 많아서 재밌었는데
아, 예, 저는 들으면서 배우는 게 많아서 좋았어요.
저는 오히려 역사 속에서 그러한 가르침이 나왔다라는 게 굉장히 감명 깊었던 것 같아요. 이 영상 보시는 저희 큐브님들 진짜 통증이건 가짜 통증이건 그리고 환상통 같은 거는 절대 겪으실 일이 없으시기를 바라면서 재밌고 유익하셨기를 바랍니다.
정말.
낙준쌤, 뭐 또 하시고 싶으신 말씀이나 마지막 저희 구독자들에게 해주시고 싶은 인사.
영상 제가 가끔 보는 채널인데 오늘 와서 보니까 또 박사님의 매력을 더 느끼는 것 같고, 큐브님들 보시다가 혹시 요새는 이렇게 하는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을까? 라는 게 궁금해지면은 닥터프렌즈 오시면은 7, 80개 의학의 역사 영상이 있거든요. 보시면은 좀 궁금증이 해소되실 수 있을 것 같고.
책으로 보시고 싶은 분들은 오마이갓 세계사.
네, 제가 책을 안 들고 왔는데 <laughs> 여기 이렇게.
네. 그리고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떤 종류의 통증도 없이 계속 건강하실 수 있기를.
아, 예, 저도 그럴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저희 큐브님들 여러분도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